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식사와 음료는 편하게 네, 가져다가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는 계속해서 이 무대에서 여러분들과 이벤트를 진행을 할 텐데 이번에는 뭔가 더 화끈하고 짜릿한 그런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콘솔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아주 신선하고 재밌는 게임 뭐죠?
댄스 센트럴!
센트럴! 네.
우!
자, 댄스 센트럴부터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이벤트를 진행을 해볼 텐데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잠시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의 진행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죠?
아, 예, 저한테 그걸 이제 물어봐 주시니까 상당히 이제 당황스럽기도 하고 영광이기도 한데요.
<laughs> 네.
예, 지금 엑스박스의 유명 댄스 게임인 댄스 센트럴을 틀어놓고서 그 앞에서 저희가 먼저 한국어 시범을 보여드리고 그 이후에 이제 관람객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여 풍부한 선물을, 푸짐한 선물을 나눠드리는 그런 이벤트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여기다가 설치를 다 해놓은 상태거든요. 이 설치를 해놓은 상태에서 저희가 앞에서 움직이면 그 모션을 캡처를 해가지고 그게 이제 스코어로 됩니다.
그렇죠.
근데 오늘 이 앞에서 이 게임에서 점수가 높다고 해서 이기는 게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이기는 겁니까?
여러분들의 박수와 호응도에 따라서, 자, 호응도에 따라서 호응이 높으신 1위 하신 분께는 상품을 드리고요.
아하.
2위 하신 분께도 상품을 드리는데 2위 하신 분께는 무엇을 드리냐면 맥주나 음료를 한 잔 더 <laughs> 드리는, 네.
예. 아, 한 잔 더요? 아, 제가 푸짐한 상품이라고 설명드렸는데 그렇게 푸짐하진 않아서 좀 섭섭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야, 1등한테는 푸짐합니다. 네, 1등한테는 푸짐합니다.
푸짐합니까?
1등한테는 푸짐하니까 기대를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자, 일단 그러면 우리 사실 김성애 개발자님은 이 축구 중계를 위해서 이 자리에 모셨다기보다는 댄스 센트럴을 위해서 <laughs> 김성애 개발자님을 모셨어요.
예, 못 들었던 말들이 이제 즉석에서 현장에서 자꾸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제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이제 음주 가무를 열심히 즐겨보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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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저희가 댄스 센트럴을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될 텐데, 자, 그러면 우리 <laughs> 김성애 개발자님께서 한번 저와 함께 시연을 좀, 네, 저희 MC들이 한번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함께요. 아, 지금 바로.
자, 그러면 이쪽에 자리 좀 서주시고요.
알겠습니다.
자, 마이크는 제가 챙겨서 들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이 댄스 센트럴은 ESWC 2014 grand final에서 한 종목으로 나오는 그런 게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살짝. 자, 그리고 우리 김성애 개발자님께서 시연을 보여주실 때 많이 호응도 해주시고, 자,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지금 보이시죠? 화면에, 자, 핑크색으로 보여지고 있는 게 바로 인식입니다. 자,
이 키넥트 시스템이라는 게 정말 신기해요.
그렇죠. 굉장히 잘 잡아내요. 굉장히 잘 잡아내고요.
야, 정말 이런 게임 패드로 하면 재미없을 것 같은데 이런 키넥트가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실제로 해봤는데요.
네네.
이 체력적인 소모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다이어트 도움 되겠는데 하나 사야겠어요?
네, 엄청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 댄스 센트럴에 강남 스타일도 있어요.
강남 스타일이 있고요.
네, 2NE1 노래도 있고요. 네.
이게 사실 근데 저도 처음 겪어보고서 야, 이거 운동 되겠다, 살 좀 빠지겠다 생각했는데 익숙해지면은요, 최소한의
예. 네.
스포트라이트가 여러분을 비추잖아요.
동작으로 동작 인식시키는 방법을 알게 돼요.
에밀리아가 하는 대로만 따라하면 돼요.
그러니까 손목만 까딱까딱 클리어를 하게 되는 거고요.
긴장 풀고 재미있게 춤추세요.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절 부르시고요.
병폐가 좀 있습니다.
좋아요.
자, 지금 스크린을 통해서 화면을 보시면 우측 상단에 핑크색 모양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요.
안무를 연습해보죠. 5, 6, 7, 8.
이거는 튜토리얼인가요?
거울을 보는 것과 같아요.
예,
에밀리아가
자,
선택 화면으로까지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른쪽이면 여러분도 오른쪽.
일단 잘 보십시오. 자, 스텝 사이드, 자, 스텝 사이드, <laughs> 자, 갑니다.
한 번 더 하죠. 능력을 보여주세요.
<laughs> 네. 자, 지금 화면의 우측 상단에 보면 핑크색으로 모션이 지금 캡처가 되고 있는 모습 보여지는데요.
훌륭해요! 자, 에밀리아 발 옆에 있는 스포트라이트 보이죠?
자, 네, 따라만 하면 됩니다.
거기에 시선 고정하세요.
따라만 하면 됩니다. 자, 지금 이 부분도 지금 따라 해야 되는 겁니다.
스포트라이트는 여러분의 수행 정도를 보여줍니다.
자, 무릎을 살짝살짝 까딱까딱 해주면서.
동작을 완벽하게 하지 않으면 온스크린 무용수의 팔다리가 붉게 빛나면서 어떤 수정이 필요한지 나타날 겁니다.
자, 모션을 따라야죠. 손을 비벼야지.
제 동작입니다.
모션을 따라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 박수.
5, 6, 7, 8.
자, 다 같이 박수! 후! 후! 그렇죠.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흥 좀 나시나요?
아, 신명납니다, 그냥.
스포트라이트예요. 여러분의 모습이 한결 멋있어요.
<laughs> 자, 축제 현장 ESWC 2014 한국 대표 출정식에서 자, 댄스를 또 여러분들께서 함께 보고 계십니다.
춤 동작마다 고유의 플래시카드가 있습니다. 여러분께 크게 도움될 거예요.
자, 이번에는 횃불 흔들기 갑니다. 횃불 흔들기. 자, 횃불!
잘 아는 동작이죠.
다 같이!
3회 실시하세요.
왼손! 오른손! 왼손! 왼손! 오른손! 두 번씩!
이 노래 나머지 부분과 맞붙을 준비됐어요?
예! 예!
<laughs> 당연하죠.
<laughs> 우리 김성애 개발자님 오셔서 살 빠지고 가시겠어요?
멈추면 안 돼요.
네.
계속 춤추세요. 거울을 보는 것과 똑같아요.
아, 이게 튜토리얼이에요?
네. 자, 이러면 우리 김성애 개발자님 그 체력 보완을 위해서 우리 김동현 해설이 대설하도록 네, 김동현 해설이 이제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자, 블레이저! 자, 블레이저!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시면 돼요. 3, 2, 1. 다시 한번 신나게. 블레이저!
자, 마무리 동작! <laughs>
그렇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앞에 나오셔서 잠시 후에 또 체험을 하시게 될 건데 아주
네.
초보자 루틴으로 시작할 거예요.
쉽습니다.
이걸 마스터하고 나면 다음 단계로 나갈 수 있죠.
자, 튜토리얼 개념으로.
좋아요. 이번 건 아주 어려워요.
아주 어렵다고 합니다.
동작마다 고유의 플래시카드가 있어요. 동작 하나를 마스터할 때마다 플래시카드를 수집하게 돼요.
오, 동작이 쉽지가 않습니다. 자, <laughs>
들어갑니다! Stomp and tap!
훌륭하대, 훌륭하대.
ESWC 해설인 김동현 해설의 댄스 실력을 여러분들께서 보고 있습니다.
훌륭하래요.
오, 들었어요. 스타 하나를 획득했어요.
잘하시는데요?
이게 양손으로 stomp and pull입니다.
자, 계속! 자, 양손으로! 자, 신나게, 신나게!
이게 사실 동작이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더라도 혼을 담아서 춤을 추면
여기서 가장 멋진
그렇지!
웬만하면 다 인식을 해주더라고요.
동작을 또 하나 수집했어요.
그렇지!
그렇죠.
혼을 담아서, 손끝에 혼을 담아서.
그 어떤 사소한 동작 하나도 허투루 하시면 안 됩니다. 혼을 담아서 해주세요.
스타 3개 훌륭해요.
자, Spirit! Spirit!
삐리!
Spirit! 자, 왼손으로. 자, 이번엔. 자, 손 바꿔가면서. 예!
야, 이제 감 잡았군요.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우후!
야, 이제 감 잡았군요.
야.
아, 클럽 좀 다녀오신 솜씨인데?
그러니까 <laughs> 굉장히 잘 추시는데요.
아,
<laughs> 자, 굉장히 지금 아주 신나게. 어떻게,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여러분, 이 즐거움을 저희만 하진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도 기회가 갑니다. 잠깐만 기다리고 계세요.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십시오. 많이 먹고서 춤추다가 또 탈납니다.
말 그대로 춤꾼이세요. 어떻게 했는지 보죠.
와, 춤꾼! 우리 김동현 해설 춤꾼입니다. 자, 이렇게 몸풀기가 끝났습니다.
여러분에 관한 모든 정보가 여기 있어요. 점수, 수집한 동작, 노래 진행 정도 모두요.
자, 이제 저희가 몸풀기를 했으니까 이제 직접 참여자를 한번 모셔볼까요?
그렇죠.
자, 나는 이 자리에서 댄스 센트럴로 멋지게 춤사위를 보여주고, 네, 나오세요. 네, 나오세요. 자, 여기에서 호응도가 1위이신 분께 상품을 선물로 드릴 겁니다.
게임 스코어가 중요한 게 아니란 말씀이시죠.
그렇죠.
관람객의 호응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렇죠. 룰렛도 여기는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자, 무조건. 자, 이 앞쪽으로 서주시고요. 자, 아니, 여기 보고.
이쪽으로 계시고요.
네. 아니, 이쪽으로 오세요.
조금만 뒤에서, 예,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서. 자, 그리고,
지금 모션이 인식되고 있는 거죠, 저게?
네, 지금 두 분이, 자, 메뉴를 눌러주세요. 손을 올리셔서. 네, 네. 그거 조금만 더 내려오셔서 네, 거기. 자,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확인. 가마복은 인식률이 네.
커서를 사용해 옵션을 탐색하세요.
마이크를 대고 좀 얘기해주세요. <laughs>
제가 이렇게 방송에 있어서 이제 어리버리한 모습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제가 다 잘하지만 못하는 게 두 개가 바로 게임하고 방송 아니겠습니까? 이제 게임을 가지고 이제 앞에 무대에 서다 보니까 상당히 힘들어하고
네.
한번 둘러보세요.
있습니다.
네.
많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노래를 미리 들어볼 수도 있고 새 노래를 듣거나 나만의 도서관을 만들어 방문할 수도 있어요.
자, 노래를 한 곡 고르신 다음에 자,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서관에 있는 노래는 모두 8개로 구성되어 있어요.
자, 일단 초보자 모드로 가볍게 한번 네, 플레이를 해보죠.
네, 8가지 루틴이에요. 맨 윗줄에 있는 건
초보자
네,
초보자이죠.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자, 손 들어 참가. 자, 손 들어 참가. 자, 손 들어서 참가를. 자, 로드 중입니다. 자, 과연 우리 유저분들께서 얼마나 멋진 춤사위를 보여주실지. 자, 지금부터 동작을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큰 박수 주세요.
우!
네.
박수 주세요!
자, 지금부터 동작을 따르시면 됩니다. 화면에 동작을 따라하세요. 자, 정신을 담아서 손가락 하나하나에 세포의 움직임을 생각하면서
그렇지요. 이게 내가 게임을 하고 있다, 댄스 게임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화면에 있는 캐릭터를 따라한다, 춤을 춘다고 생각해주세요.
우후! 우후! 자, 다 같이 박수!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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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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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자! 자, 지금부터는 스텝입니다. 바운드 스텝. 아유, 잘하시는데요?
아유, 발놀림이 아주 경쾌해요.
네.
이제 권투하시면 잘하실 것 같은데, 이 풋워크 보니까.
자,
자, 자, bent X 동작입니다. 팔을 교차해주세요.
후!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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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자, 신나게.
Count in, count in. 손을 올리고.
자, 오른손. 자, 손끝에 힘을 모아서. 예!
Step side and 박수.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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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후! 후!
Hey, hey. 박수 쳐주세요.
<laughs>
짜야, 짜야, 짜자, 짜야. 자, bent X로 팔을 교차합니다. 양팔 교차.
자, 신나게, 신나게. 자, 이번에도 신나게 스텝을 타주시면 됩니다.
바운스 스텝이라는 동작이죠.
자, ESWC 2014의 정식 종목이기도 한 댄스 센트럴로 지금 ESWC 2014 한국 대표팀 출정식을 즐기고 계십니다.
우후!
자, 이번에도 X! 후! 예, 뭔가 디테일이 남다르시네요.
아, 이 정도의 사실 춤사위라면은 지금 이 초보 모드가 아니라 최고급 모드로 했어도 전혀 손색이 없었겠어요.
우! 자, 지금 free dance, free dance!
프리 댄스입니다!
Free dance!
흔들어주세요.
우후! 우후!
야!
야, 날렵한 발세! 우후!
아유!
<laughs> 자, 화면 따라하시고 이제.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발재간이 보통이 아니신데요.
그러니까 어디서 좀 놀아보신 분인데?
어디서 좀 노르셨구만.
<laughs> 자, 이번에도 자, 동작을 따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Slow thunder clap.
자, 신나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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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돌리고.
자, 박수! 박수! 이게 또 마무리가 확실하게.
그렇죠. 숨 한번 골라주시고, 다시 들어갑니다. 자, 자, 왼쪽, 오른쪽, 박수, 박수, 함께, 박수, 쳐봐. 우리 함께 박수 쳐봐.
후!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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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후! 후!
우후!
<laughs> 잘한다!
얼씨구 신난다. 신명 나는구나.
자, 이제 노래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좀 지치시죠? 네. 아이고, 아이고.
예! 수고하신 우리 유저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분께서 멋진 공연을 보여줬다. 박수 한번 주시죠?
우!
네, 감사합니다. 일단 자리에 잠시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